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두산로보틱스가 팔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 두산로보틱스를 만약에 내가 의도하고 매수를 했다. 그쵸? 단순히 뭐 이런 시세 측면이나 그리고 상승 쪽으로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매수를 했다. 이러면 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 구조에 대해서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구조에 대해서 첫 번째는 신고가 구간에서 계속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점. 그쵸? 자, 그 수급은 어떻게 확인하나요? 안 빠지잖아요. 그쵸? 자, 여기서부터 십일월 한 중순 정도부터 거의 한 십이월 말까지 음봉이 없는 정도로 강세를 보이면서 올라왔습니다. 상승폭을 떠나서 계속해서 양봉을 만들어 냈어요. 이때 시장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그렇게 썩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다. 이 부분만 보더라도요. 두산로보틱스가, 그쵸? 앞으로 시장을 캐리할 수 있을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격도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뭐가 나오나요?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격 조정 과정에서 내가 눌림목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 눌림목에 대한 확신은 신고가 이후에 조정을 받고 그리고 하락하지 않고 다시 올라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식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가를 잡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너무 높은 가격에 잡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저가를 잡거나 고가를 잡거나 이 두 가지 다 못 잡아요. 근데 한 가지 내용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건 주도주는 신고가 구간에서 만들어지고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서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 이탈하지 않고 이탈하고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회복하는 모습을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나요? 그쵸? 두산로보틱스는 정확하게 회복을 하면서 시세의 폭을 키워가고 있죠. 그리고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비교를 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그리고 이 밑에다가 두산로보틱스를 딱 깔고 보면 두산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은 오늘자 기준해서요 칠조 육천억입니다. 근데 어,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조 삼천억이죠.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게 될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에서 찜을 해놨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범용적이지 못할 수 있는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근데 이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그쵸? 전체적으로 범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만약에 삼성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완전히 인수한다. 그쵸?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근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성장성은 꺾입니다. 삼성에서 하고자 하는 그 상황에 맞춰서 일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업 측면에서는 좋을지 몰라도 주가 측면에서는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일반 식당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에 그 싱가포르 현대차 그 생산 공장까지 거기까지 들어가 있는 상황이 되죠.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에 들어가는 협동 로봇 관련된 내용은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왜? 기업 측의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것도 기업 측의 수요가 계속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즉 투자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성장 산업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실적이 지금부터 좋아진다?
그러면 실적 피크 아웃에 대한 좀 그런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실적이 아직까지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아직까지 적자입니다. 그러면 지금 투자가 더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이걸 역으로 돌려서 생각을 해야 돼요. 실적이 좋은 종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종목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가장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이 있겠죠. 그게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그래서 제가 신고가 구간에 집중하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고, 특히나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요. 첫 번째 구간은 여기, 두 번째 구간은 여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이 한 달 이상 지났기 때문에 첫 번째 구간 말고 두 번째 구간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부터 그쵸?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고 가격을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 있죠. 보유 기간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드릴 텐데, 자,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통방에 대해서는요, 무조건 신고가 매매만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신고가 구간 중에서 주도주가 무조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신고가 매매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절대로 신고가 외적인 다른 종목 있죠? 손도 안 댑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었는지 보면, 자, 내용 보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십이월 이십일이죠. 그쵸? 시노펙스 그리고 한익스프레스. 그쵸? 여기는 한동훈 관련주입니다. 뭔가 뭐 재료가 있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재료를 확인하고 나서 또는 시세를 확인하고 나서 재료를 찾더라도 충분한 매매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실제 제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애초에 그쵸? 십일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재돌파 구간, 그쵸? 제가 확인하라 그랬죠. 그리고 나서 추가 시세가 발생을 한다. 오늘 한동훈 장관이 뭐 뭔가 조금 이 비대위에 들어간다는 이 조금 이 묘한 좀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근데 그런 영향인데 그것 때문에 움직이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전에 시세 준비 과정을 다 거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총선 이후에는 어떤 부분이 발생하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가죠. 그렇죠? 그러면 그때 가서 공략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수익을 확보해놓고 있어야 진짜 시세 구간에 들어갔을 때 내가 안전하게 보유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당연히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나왔다. 그렇죠? 시점에 대한 부분을 확인해 보면, 자, 정확히 십이월 이십일, 그렇죠? 십이월 이십일 여덟 시 오십사 분, 그렇죠? 진행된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쭉 올려서 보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 두산 로보틱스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을 공략한 내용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두산 로보. 자, 두산 로보틱스도 이렇게 보면, 자, 요 내용이죠. 그쵸? 정확하게 어저께 돌파를 확인하고 시가 공략, 그리고 어저께 오늘 들어서 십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매수를 잘하잖아요. 그러면 매도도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고가는 정확하게 잡아낼 수 없어요. 그리고 반대로 저가도 정확하게 잡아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저가를 버리고 고가를 버리잖아요. 몸통만 충분히 먹더라도 충분한 수익 구간에 들어갈 수 있고요. 충분한 수익 구간에 대한 이유는, 그쵸? 신고가 이후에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십이월 십구일 여덟 시 오십 분, 그쵸? 장 시작 전에 들어갔고 장 시작 전에 제가 주문을 넣을 수 있는 이유는 신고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뭐 쭉 올려보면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틀 동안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고요. 쭉 올려서 보면 뭐 여기 엘에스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오늘도 그쵸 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틀 전엔 상한가, 어저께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자, 쭉 올려보면 여기 케이아이엔엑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자, 십이월 십사일, 그쵸 지난주 목요일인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하락 중에 있지만 어떤 부분이 발생합니까? 당연히, 그쵸 당연히 신고가 구간에 있다. 얼마나 나왔는지 볼까요? 자, 여기죠. 십이월 십사일, 자, 십이월 십사일 정확하게 시가에 공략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날 십이월 십오일, 그리고 십이월 어, 월요일이죠. 십이월 십팔일까지 저 강세를 보여서 이틀 동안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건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 신고가 구간이나 시장의 주도주를 못 잡겠다, 그쵸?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와가지고 배우세요. 어, 공부방이라고 보면 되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저 연말 이벤트로 제가 원래 입장 인원의 제한을 뒀는데 딱 천 분까지만 받도록 할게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연말 이벤트로, 그쵸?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신고가 검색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수익 모델, 즉 매매를 어떤 식으로 끌고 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쵸? 이 부분까지 다 받아가셔서 모두 성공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린다. 그리고 저 상단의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까지, 그쵸? 요 내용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두산 로보틱스로 한번 돌아와서 보면요. 자, 지금 칠 퍼센트대까지 낮아졌는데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내용이 없죠. 그쵸? 이제 시세가 다시 시작되는 구간에 왔고, 물론 valuation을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비쌉니다. 아직 적자인데 시가총액이 칠조예요. 비싼 거 맞아요. 근데 요 내용만 가지고 보다 보면 절대로 수익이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 요 부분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요 내용을 가지고 내가 막 뭐 수익이 막 어마어마하게 발생할 수 있다, 그거 아닙니다. 그러려면 쓸데없이 보유기간이 길어지고, 보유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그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심리가 무너져요. 그쵸? 그래서 매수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수를 잘하지 못하면 그 심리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가격을 잘 잡는 것, 그리고 보유기간을 조절하는 것, 요 모든 내용이 다 심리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도 얼마에 다시 매수해야 되는지가 중요하다. 근데 오늘은, 그쵸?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수하는 건 아니다. 그쵸? 이미, 그쵸? 시세가 한번 발생을 하고 어저께 오늘 그래서 시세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오일선과의 이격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냐? 십일 퍼센트입니다. 십일 오일선을 맞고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나는 지금 매수했을 때 십일 퍼센트를 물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매수하고 어떤 기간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쵸? 그 내용을 제가 여기 어, 두산 로보틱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엔 당연히 신고가 매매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쳐서 시세가 발생하기 때문이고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지금 강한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미국 시장에 있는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신고가를 달성해야 시세를 보이는 이 상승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무엇보다 진짜 중요한 점은 얼마에 잡는지가 중요하다. 왜 중요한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는지 제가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내용을 준비를 해왔는데 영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긴 이야기가 되고 어, 편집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놓은 거니까 일단 구독과 좋아요, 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자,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두산 로보틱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신고가가 중요하다는 점, 그쵸? 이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신고가 구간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리고 연말 연초 대비해서 강한 시장이 예상이 되는데 그 부분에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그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